와.
그래도 보여드릴까요, 일단?
마트에 뭐 살 거 있나?
현지 축구 볼 때 뭐 드실 거. 아, 이거 여기 담아줄게요. <laughs> 나는 자꾸 hi hi 하던데. 공항에서 Hi, 물어보면 hi.
나도. 아, 몰라. 콜라가 엄청 커.
우와.
어느 사이즈야?
냉장고 안 들어가겠다.
이만해. 아, 여기는 다 이만해. 아, 오렌지 주스 봐.
뭐야, 이거. 뭐야, 잠깐만. 하나, 둘.
또 사?
모자가 네가 좋아하는 덕후의 그 완벽한 것 같은데?
Local designer. Local designer.
이래. 바지 아니에요?
어? 현중 씨 맞아, 여기 있어.
내 박스 왜 걸어놨어요? 대박이다 이거.
오, 뭐야. 이거 사진인데? 현중 씨.
오락실 하면 돼, 오락실.
오락실이다. 뭐야.
재밌겠다. 현중이랑 은총 오빠랑 펌프 대결해. 펌프 한 번만 해. 야, 한국 가수. 진짜.
아, 이게 이렇게 숨찬다 이게.
똥 같아.
네? 아, 너무 힘들어. 아, 졸리는데? 아, 봐봐요.
뭐야? 아, 이 햇빛 때문에 잘 안 보여.
그걸, 이렇게 하면 어떡해요.
아, 제가 뭐 안 보여. 아, 이게 바지가 한 번에 안 벗겨져가지고. 발로. 아, 나 멋있게 뭐 할 줄 알았는데, 가만.
뭐 보이는 거야? 이걸로 끝이야. 여기까지는 편집해요. 내가 여기 왕복 갔다 왔다 갔다 왔다. 펠프스.
아, 나 온지도 몰랐어. 온지도 몰라.
아, 계속 하는 거야?
뭐야?
가면서 끊겼잖아요.
아, 아니 왜 거기? 아니 안 눌렀는데.
아니, 어? 아, 이게 눌렀잖아요.
안 눌렀어, 안 눌렀어 진짜. 이거 고장난 거 아니에요?
아니야.
안 눌렀다니까요.
아니야, 이렇게 하면서 눌린 거예요.
진동이 왔어요 한번 알아. 아니 진짜 진짜 안 눌렀어요. 진동 왔다니까요. 카톡 와서 거짓말이야.
이거 잘 나오는데.
아니 진짜 안 눌렀어요.
다시 해봅시다. 아, 힘들었는데.
아니 잠깐만.
됐어요?
네, 지금
아니, 다시 그거 처음부터 해요. 힘들어 죽겠는데.
아, 현중 씨!
아니, 안 돼, 왜? 안 되는데?
고장난 것 같아요 이거. 아니, 안 돼, 안 돼. 안 눌러져요, 안 눌러져. 아니, 안 눌러지는데? 고장났어요, 폰.
아, 좀 쉬었다 해.
이게 안 돼.
아이씨, 힘들어.
아, 이제 눌러지는데? 왜?
아이, 뭐, 이제 뭐.
아니, 이게 안 눌렀어, 아까.
앉아서 얘기해 주는 거야.
왜 안 됐지? 고장나면 어떡해, 이거. 이거 처음에 찍은 거고.
중계시계.
아, 진짜 안 눌렀어요, 저. 들어가서, 이거 들어가자마자 끊겨.
뭐, 이건 잘 나오는데?
너무 아까운데?
아.
이게 계속 켜놔야 될 것 같아요. 물에서 딱 키니까 안 되네. 여기서 킬게요.
나중에 편집하면 될 것 같아. 멋있게 딱 들어가면 바지도 좀 이상하니까 다시 한번.
말려야 될 것 같은데? 평생 못 쓸 수도 있을 것 같은데, 이거?
안 쓰면 되죠?
광고라고 만들어줘, 이거 편집해서.
그렇게 해서 마지막에 멘트 해주세요. 준비 운동은 필수입니다. <laughs> 처음에 빵, 저 영화처럼 막 이런 음악 틀어다가 팡 하는 순간에 띠 하면서 <laughs>
이장 정신 진짜로.
준비 운동은 필수입니다.